안녕하세요. 파리게이츠의 박현경 프로입니다. 제가 이번에 알려드릴 팁은 드라이버 비거리 늘리기인데요. 흔히들 많이 알고 계시는 지면 반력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장타자들이 실제로 지면 반력을 잘 사용하기 때문에 거리가 많이 나가는 그런 비법을 가지고 계신데, 일단 첫 번째로 알려드릴 팁은 간단한 이제 느낌을 살리는 건데, 지면 반력의 느낌을 좀 살리기 위해서 어드레스 때 좌우 발을 한번 왔다 갔다 해주시면서 스윙을 해주셔야 이 지면을 조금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제가 필드에서가 아니라 시합 때도 아니고 제가 연습을 할 때 어, 조금 스피드가 좀 준 것 같은데 했을 때 실제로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스윙을 힘껏 휘두르는 이런 훈련을 하고 있는데, 이 훈련을 많이 했을 때 드라이버 hitting 능력도 좋아지고 지면을 좀 잘 사용하는 느낌이 들어서 좀 거리를 늘리는 데 많이 도움이 됐던 훈련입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정말 간단하면서도 굉장히 좀 중요한 내용이라 생각하거든요. 근데 필드에서는 이거 하시는 걸 추천드리지 않고 연습장에서나 아니면 연습을 좀 하실 때 이 방법을 뭐 계속은 아니더라도 한 다섯 알에서 열 알 정도는 꾸준히 연습을 해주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이 방법을 필드에서 사용했을 때는 많은 아마추어분들이 이제 야, 옆으로 이제 와이파이가 되실 확률이 높아서 저는 필드에서는 추천드리지 않고 무조건 연습하실 때만 좀 훈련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보다는 사실 이 방법은 정확도 훈련이 아니라 이제 거리를 늘리기 위한 훈련이기 때문에 갑자기 이제 힘을 많이 쓰시려고 하다 보면 당연히 방향은 조금 흐트러질 수 있기 때문에 연습장에서 충분히 연습을 하신 후에 필드에서 똑같은 느낌을 좀 살리셔서 연습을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이 훈련을 많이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왔다 갔다 안 해도 실제로 칠 때도 좀 느낌을 살리면서 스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연습 때 좀 하시는 걸 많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저는 실제로 그냥 어드레스를 하고 그냥 칠 때보다 이렇게 움직이면서 스윙을 쳤을 때 데이터상으로도 이 마일에서 삼 마일 정도 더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만큼 이 훈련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좀 많이 도움이 되는 훈련입니다. 네, 이제 두 번째로 알려드릴 팁은 진짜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 중에 가장 간단하면서도 중요한 내용을 가지고 있는 팁인데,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드라이버 거리를 늘리고 싶은 마음에 자꾸만 그립을 이렇게 끝에까지 잡고 휘두르려고 하다 보니 오히려 클럽이 더 무거워지면서 스피드가 많이 안 났었던 기억이 정말 많이 나는데, 오히려 올해부터는 어 이제 기본을 좀 지키면서 이제 훈련을 하자 생각했는데, 그립 끝에서부터 손가락이 이렇게 두 개 정도 들어갈 정도의 그립을 잡는 게 가장 이상적인 그립이라는 걸 이제 느끼고, 손가락 두 개 정도 사이에 공간을 두고 그립을 잡고 휘두르니 정말 도움이 많이 됐던 게, 헤드가 더 이상 무겁게 느껴지지 않고 오히려 헤드 스피드를 빠르게 내는데 정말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비거리를 내는데도 팁이지만 정확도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길게 잡으면 헤드가 무거워지면서 채가 길어지면서 가운데에 맞출 확률이 좀 많이 떨어지는데, 그립을 정그립으로 이렇게 공간을 두고 잡으셨을 때 이제 가운데 맞는 확률이나 정타율이 좀 좋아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 비거리와 정확도를 한 번에 찾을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저도 지금 시합 때도 항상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이 손가락 두 개 정도 공간이 있는 걸 확인하고 셋업에 들어갑니다. 지금까지 제가 드라이버 비거리 늘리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방법들을 많이 사용해 보시고 또 훈련하시고 정말 많은 비거리를 찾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파리게이츠의 박현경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